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공인티비의 김공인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요일, 수요일입니다. 아, 일주일의 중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월화수목금토 일 중에 아, 오늘이 중간 날인데요. 어떻게 오늘 하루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어, 개인적으로 스케줄이 있었던 날이어가지고요. 어, 좀, 좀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녔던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좀, 좀 햇빛이 많이 봐가지고요. 햇빛이 많이 안 보거든요. <laughs> 어쨌거나 이제 제가 방송, 방송 컨셉을 좀 바꿨습니다. 검색, 방송 컨셉을 좀 바꿨어요. 제가 저하고 친하게 지내고 있는 분이 계시는데 오늘 심각하게 진지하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노래를 안 불렀으면 좋겠다. <laughs> 음, 그래서 <laughs> 노래를 안 부르도록, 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서 삼십 분 동안 이제 방송을 진행할 건데, 아, 물건 분석은 뭐 아홉 시 십오 분부터 물건 분석은 그대로 하고요. 십오 분 동안은 제가 옛날 그 토지 중개업자로서 초보자 시절이었을 때 그때 경험들을 한번 얘기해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때는 이천삼 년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중개업을 처음, 토지 중개업을 처음으로 시작했던 때가 이천삼 년도였던 것 같습니다. 이천삼 년도에 스물다섯 살이었거든요. 제가 어, 스물다섯 살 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부푼 꿈을 안고, 어? 공인중개사, 공인중개사로서 돈 좀 벌어보고자. <laughs> 돈 좀 벌고 싶잖아요. 돈 벌어보고자. 근데 부동산을 하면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제가 부동산에 무슨 관심이 있었던 건 아니고요. 어? 스물다섯 살 나이에 무슨 경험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공인중개사를 하면 돈을 많이 번다길래 우리 엄마가 하게, 하라고 하길래 <laughs> 우리 엄마가 하라고 하길래 안 하면 죽인다고 그래서 <laughs> 음, 죽지 않으려고 죽지 않으려고 공인중개사 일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일을 시작하면서 굉장히 어려웠어요. 어, 돈을 정말 못 벌었습니다. 그지같이 살았어요. <laughs> 응? 저는 저라고 처음부터 돈을 번 게 아니에요. <laughs> 지금은, 지금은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제가 돈 걱정을 안 하고 살고 있긴 한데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닙니다. 제 나이가 지금 올해로 마흔두 살 아닙니까? 어, 어느덧 십칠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서 지금은 어느 정도 안정이 돼갖고 돈을 걱정하진 않아요. 지금은. 근데요, 스물다섯 살 때는 돈이 너무 벌고 싶어서. <laughs> 솔직히 돈이 없어. 솔직히 돈이 없어요. 어, 제가 경기도 안양이 고향인데, 아, 안양에 가서 친구들도 만나서 술 한잔 하고 싶은데, 어? 안양까지 가서 술을 마시면 대리해야 되잖아, 대리. 대리할 돈이 없어. <laughs> 대리할 돈이 없어서 안 갔습니다. 안 갔어요. 경기도 안양에 친구들 보러 안 갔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하고 교류가 점점 없어지면서 제가 굉장히 외로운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아, 뭐 직장, 그리고 바로 집, 직장, 바로 집. 아, 진짜 저희 이십 대, 저희 이십 대와 삼십 대는 그렇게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놀지 않았어요. 정말 놀고 싶은 나이였는데, 정말 놀고 싶었는데, 마음, 마음속으로 놀기 굉장히 불편하더라고. 그냥 굉장히, 굉장히 불편했어요. 돈이 있어야 놀고 싶지. <laughs> 돈이 없으니까 <laughs> 놀고 싶지가 않아. <laughs> 어디다가 스물다섯 살 나이에 부동산 공인중개사 일을 시작하면서, 아, 한번 열심히 배워보겠노라. 어? 한번, 한번 열심히 배워서 돈 많이 벌어보겠다 생각으로, 어, 공인중개사란 직업을 가지고, 어, 한 부동산의 직원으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원으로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저희 사장님들, 그때 나이 제가 스물다섯 살이었으니까 그때 저희 사장님들 나이가 사십 대 중반 정도 됐었거든요. 그 젊은 축에 속했어요. 어, 그, 어, 젊은 나이 축에 속했던 사람들이었는데, 어, 그분들이 돈을 뭐, 또 부동산에서 돈을 벌었는지, 아니, 돈이 많았어요. 돈이 많았어. 겁나 부럽더라고. <laughs> <laughs> 겁나 부러워. 어, 뭐라고? 어? 괜찮아. 옛날 얘기일 뿐이야. 흥분하지 마. 아, 겁나 부럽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나도 저런 삶을 살고 싶다. 아, 그분들이 진짜 일을 어떻게 하셨냐 하면요. 아, 진짜 부동산에서 손님이 들어오면 손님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장, 사장은? 제가 뭘 합니까? <laughs> 제가 뭘 알겠어요? 스물다섯 먹은 내가 뭘 알겠냐고. <laughs> 그럼 상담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손님 오면 상담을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이것들이 돈을 좀 벌었나 보지? 어? 방에 있었는데요. 방 안에서 카드 치라고 나오질 않아, 이 그 깽깽이들이. <laughs> 손님이 오면 사장이 튀어나와야 될 거 아니야. 아, 답답하네, 진짜! <laughs> 안 나오더라고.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제가 아는 것도 없는데 손님을 맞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도 부동산에, 부동산에 근무하고 있지 않습니까? 창피할 수 없지 않습니까? <laughs> 쪽팔릴, 쪽팔릴 순 없지 않습니까? <laughs> 부동산에 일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손님이 부동산에 들어오면 안 나오니까 이 사장이 안 나오잖아. <laughs> 제가 옆에 가서 손님들 옆에 가서 이것저것 물어보기 시작했었습니다. 옛날 기억을 생각해보니까 아, 옛날에 일일 배울 때 생각해보니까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때 어떤 손님이 한 분 들어왔어요. 어, 마찬가지로 어, 사장은 코빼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방문을 열 생각이 없습니다. 저 방문이 열렸을 것 같지가 않아. 어. <laughs> 나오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 그래서 제가 옆에 가서 어, 사장님, 어, 손님한테 얘기를 했죠. 어, 사장님, 무슨 땅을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아, 어떤 땅을 찾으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자, 손님이 얘기를 하죠. 여기 내려오면서 보니까 어, 이 주변에 공장 부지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말이죠. 공장 부지 남아있는 거 혹시 있습니까? 저한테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공장 부지? 공장 부지라는 지목을 본 적이 없는데. <laughs> 어? 어, 지목은 항상 두 글자, 세 글자, 네 글자로 된 지목을 본. <laughs> 학교 온지도 있는데 공장 부지라는 지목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말씀드렸죠. 사장님, 이 지역에는 공장 부지가 없습니다.
<laughs> 어머 개망신. 어머 개쪽이야. <laughs> 공장부지 겁나 많은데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제가요. 어? 그러니까 손님이 당황하시더라고요. 어? 당황하셨어요? <laughs> 당황하셨어요? <laughs> 공장부지가 없어 이 사람아! 공장부지가 없다고! <laughs> 손님이 얘기하더라고요. 아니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금 수원에서 내려오면서 공장터로 조성되어 있는 땅을 엄청 많이 보고 왔는데 어떻게 공장 부지가 하나도 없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죠. 속으로. 없다고 이 자식아. <laughs> 꺼져 이 거지 같은 게 들어와가지고 지랄이야. <laughs> 아니 겉으로 얘기한 건 아니고요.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요. 겉으로 이렇게 대답을 받죠. 사장님! 저희 부동산에는 공장 부지가 없습니다. 공장 부지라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음, 그 사, 그 손님이 그러더라고요. 아, 진짜 하나도 없나요? 하나도 없나요? 아, 제가 그랬죠. 하나도 없습니다. 응? 다른 부동산에 가보십시오. 물건이 있을 겁니다. 그 내보냈어요. <laughs> 그냥 내쫓아버렸어. 꺼져, 씨. <laughs> 없다고, 이 자식아! <laughs> 어머나, 개, 개망신. 어머나, 개망신. <laughs> 어머, 개쪽이야. <laughs> 그리고 나서 손님을 보내고 나서 어, 네이버 검색을 했죠. 공장부지가 무엇인가? 솔직히 공장부지가 뭔지 몰랐습니다. 공장부지가 뭔지 몰라가지고요. 그런 지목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네이버 검색을 했죠. 공장부지가 뭡니까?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어머나 이게 웬일이야. 지목은 전답 임야이면서 개발행위 허가의 종류 중 공장 설립 승인에 의한 공장 허가를 득한 토지! 겁나 많은데. <laughs> 우리 사무실에서 겁나 많은데 제가 뭐라고 그랬다고요? <laughs> 없어 이 자식아! <laughs> 없다고! 꺼져 이 자식아! <laughs> 제가 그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너무 쪽팔려가지고요. 그때부터 제가 네이버 검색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뭐라도 하나 배워야겠다! 이대로 가단 공짜로 되겠다! 응?
하나 일이라고는 일은 고사하고 아무것도 못 배우겠네 생각을 했습니다. 스물다섯 살에 어? 아무도 알려준 사람 아무도 없고 사장이란 놈은 나오지도 않고 <laughs> 손님이 나와 손님이 왔으면 튀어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씨. <laughs> 하긴 하긴 복합판이 막 백만 원, 천만 원짜리 이런 판이 있더라고요. 솔직히 백만 원짜리, 천만 원짜리가 왔다 갔다 하는데 나오고 싶겠습니까? 하, 이해했습니다. 나라도 안 나오겠다. 나라도 안 나오겠다. <laughs> 아니 그래 이럴 거면 부동산을 뭐하러 찾았어요? <laughs> 뭐하러 찾았어 이씨. <laughs> 그냥 카드방이나 만들듯이. 어, 나 이거 답답하다 진짜 답답해. <laughs> 어쨌거나 저희의 부동산 초보 시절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안타까운 아, 과거였는데 그게 저로 하여금 성장의 계기를 만들어주는 그런 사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계기를 발판으로 하여 네이버 검색을 엄청나게 했어요. 어, 아무도 안 가르쳐주니까 네이버의 생산녹지는 무엇인가요? 자연녹지는 무엇인가요? 농업보호구역은 무엇인가요? 농업진흥구역은 무엇인가요? 등등 토지거래허가구역은 무엇인가요? 네이버 검색해보니까 다 알려주더라고. <laughs> 네이버가 천재예요. 네이버가 천재야. 어? 물어보는, 물어보는 족족이 다 알려줘. 그때부터 제가 네이버 검색을 엄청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지식이 생겼던 것 같은데 그 계기로 인해서 지금의 제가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조심스럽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육 분입니다. 아홉 시 십육 분. 이제 저희 옛날 경험 얘기는 그만하고요. 물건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어, 단톡방 토지 투자자 김공인 씨의 단톡방에 물건 분석 신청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여기는 완주네요. 완주! 완주가 어디래요? <laughs> 전라북도인가? <laughs> 전라남도가? <laughs> 모르겠네. 어, 아무튼 여기 물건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얼굴 잠깐 사라지고, 아, 어, 우리 권상혁 군! 권상혁 군 들어왔습니다. <laughs> 앵그리버드! <laughs> 앵그리버드 다 아시죠? 어, 이상하게 생긴 새. 어? 이상하게 생긴 새 있잖아요. 여기 아래 권상혁 군이 <laughs> 앵그리버드 담았어요. 어쩜 그렇게 똑같이, 어쩜 그렇게 똑같이 생겼어. <laughs> 기회가 되면 나중에 제가 사진 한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어머나 깜짝이야! <laughs> 이렇게 놀라실 수도 있어요. 제가 나중에 사진 한 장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물건 분석! 제 얼굴이 잠깐 사라지고, 아, 채팅창으로 가볼게요. 분석창으로. 어, 마우스 코드가 어디 갔어? 어, 분석창으로 가볼게요. 어, 자, 좋습니다. 자, 카카오맵으로 다음 주도 상에 먼저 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물건 분석을 해보도록 하죠. 어이구야, 여기 아닌데? 여기다! 전라북도네. 전라북도예요. 전라북도네. 아유, 땅 여기 있네. 뭡니까 이게? 아, 글쎄요. 글쎄다. 땅이 길쭉한 게 생기기에 그렇게 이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주변 상황 보니까 어머나, 뭐 아무것도 없네요. 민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완주 고속도로는 옆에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뭡니까? 여기서 뭐 하면 좋겠습니까? 저 진짜 편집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편집도 용도지역 보도록. 자연녹지네요. 자연녹지. 왜 자연녹지야? 왜 자연녹지죠? 요 근처에 도시가 있나 봐요? 도심지가 근처에 있나 보지? 아, 여기 괜찮네. 완주 군청도 있고 도심지 근처에 있네. 주산군은 도시지역이네요. 도시지역의 땅이라. 안으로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아, 길이 시원찮아. 길이 시원찮은 것 같아. Road view. 어머, 어머나! 아, 뭐야!
도로 클릭이 안 돼. 이거 도로 아니야, 이거? 이거 도로인 것 같은데? 뭐야? 토지 확인 한번 봐야겠습니다. 어, 번지수 다시 볼게요. 전북 완주급 완주군 용진읍 용흥리. 전라북도 완주군 완주 완, 완주군 용진읍 용 용진읍 용흥리 십삼 번지. 그 물건 번지수 다 오픈해도 되나요? 다 오픈해버렸네 벌써. 자, 지목 답입니다. 답. 개발행위 허가를 특가 시 농지 전용 허가 및 개발행위 허가를 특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천오백육십 제곱미터, 천육백오십 제곱미터가 오백 평이라고 가정하면 오백 평이 조금 빠지는 규모의 땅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용도지역상 국회법상 용도지역이 도시지역에 속하고요. 녹지, 도시지역에 속하고, 어머나, 자연녹지인 줄 알았더니 생산녹지네요. 어머나! 아, 생산, 생산녹지? 아, 농지법 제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행히 농지법 제한은 없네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안에서, 어, 건폐율 이십 퍼센트 안에서 건물을 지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도면 보니까요. 저 도로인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도로지. 이거 도로인데, 이거 도로 맞잖아. 축적 켜봐. 도로잖아. 팔백칠십육 번지 도로. 오케이. 근데 뭘 하죠? 뭘 하지? 하, 글쎄요. 뭘 할까? 여기다 뭘 할까? 이거 좀, 이거, 이거 왜 사신 거예요? 이야, 이거는 빨리빨리, 빨리빨리 필요가 없어요. 녹지지역, 수상공록, 도시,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녹지지역을 만들어 놓은 이유는 토지이용계획상 도시지역의 주상공업지역의 팽창이 일어나게 되면 생산녹지나 자연녹지, 보존녹지 등을 수용하여 주상공업지역으로 만들겠다. 근데 언제 어느 순간에 주상공업지역으로 변할 지역이긴 하지만 언제 될지 뭐 아무도 몰라요. 즉 장기 투자입니다. 녹지는 장기 투자에 해당이 되거든요. 근데 뭐야 이게? 야, 씨, 도로 조건 진입도로가 어디야? 어디서 들어와야 돼? 어머나. 와, 씨, 겁나 들어오네. 큰 도로에서 접근성이 좋지가 않아요. 아, 로드뷰도 안 찍혀, 도로가. 로드뷰도 안 나오잖아. 땅을 볼 수가 없네. 음, 여기까지 보는 게 다인 것 같은데 안타깝습니다. 왜 사셨나요, 이걸? 왜 사셨어요? 그냥 오랫동안 묶여두실 생각으로 사셨나? 진짜 오래도록 묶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국가 개발 사업이 진행돼서 이 지역 전체가 개발되지 않은 이상은 이거 매매하기 힘듭니다. 매매하기 힘들어요. 뭐 팔고 싶다고 생각을 하셔서 뭐 어느 금액을 정해가지고 매도로 내놓으신다고 해도 팔릴 수 있는 조건의 땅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모양을 오백 평 정도 규모가 되다 보니까 땅은 잘라서 조그맣게 만들기가 잘 팔리지 않습니까? 이백오십 평으로 이 등분 해가지고 땅을 이 등분 해가지고 요렇게 자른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럼 여기 사 미터 드러내고, 이상해. 앞에 땅이 너무 좁아. 너무 좁잖아. 이거 뭐야. 그리고 이 진입도로, 이 도로 폭이 여기 도로잖아요. 도로. 이게 비포장 같아. 비포장 도로 아니에요? 포장돼 있어요? 아니, 도로가 안 찍히니까 알 수가 있나. 너무 깊어, 땅이. 배수로 있어요? 토지 확인 한번 보겠습니다. 배수, 국어. 국어 있어? 없는데? 잠깐만. 축척 키워볼까? 삼천분의 일. 오케이. 좀 넓게 봐야지 되니까 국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머나! 국어 없어. 아씨, 답답하다 진짜. 아, 이거 허가 날, 허가 날까요? 허가도 안 날 것 같은데, 나? 여기 허가 난다, 허가가 만약에 난다고 쳐. 너 뭐래? 직접? 귀신 나와요. 여기 집 짓고 다니면 귀신 나올 수도 있어. 어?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에요. 좀 오래 묵히셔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진짜 국가의 개발 사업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상은 매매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이거. 아, 이거 답답하다, 진짜. 건축법상 도로법도 안 되는 것 같고, 도로 조건도 만족하지 않는 것 같고, 배수로도 없는 것 같고, 땅을 분할해서 모양도 안 나오고, 녹지, 생산녹지, 건폐율 이십 퍼센트. 아, 조건 안 좋다. 조건 안 좋아. 아, 좀 오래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녹지는 주상공의 팽창이 일어나면 수용될 지역이기 때문에 분명히 땅 값어치는 있습니다. 장기 투자로 봤을 때, 장기 투자로 봤을 때 <coughs> 땅 값어치는 있는 땅인데요. 투자 가치는 있는 건데 요즘에 사람들이 장기 투자를 잘 안 하잖아요. 보통 뭐 돈을 투자하고 일 년에서 삼 년 이내에 이렇게 황금 다시 되팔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런 시각으로 봤을 때, 하, 이거는 사인 간의 거래는 좀 힘들어 보입니다. 좀 힘들어 보여요. 이거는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많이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안타깝습니다. 로드뷰도 안 나오고 뭐 더 분석해드리고 싶은데 뭐 현장을 볼 수가 없으니까 분석할 수가 없네요. 일단 본 물건은 생산녹지, 도시지역의 생산녹지 물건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가는 땅이고 도로 조건 만족하지 않는 것 같고 배수 조건 만족하지 않는 것 같아 허가가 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허가가 난다 해도 무슨 건물을 지어야 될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어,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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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빠른 기간 안에 사인 간의 거래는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그냥 가지고 계세요. 그냥 가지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가지고 계시다가 어, 나라에서 개발이 이루어지면 그때 이 땅 값어치를 하지 않을까. <coughs> 죄송합니다. 아유, 목이 칼칼하네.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땅 물건 분석 더 하고 싶지만 더 할 게 없습니다. 더 할 게 없어요. 아, 참 안타깝습니다. 땅. 아, 제대로 묶이셨 것, 제대로 묶이신 것 같습니다. 제대로 묶이셨네. 이건 뭐 어떻게 방법이 없네. 대출도 안 나올 것 같아.
그냥 없는 셈 치고 기다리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땅 가지신 소유자는요, 매매하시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거래가 쉽게 일어날 것 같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아, 나라에서 하는 개발 사업이 일어나지 않은 이상 매매하기 힘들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그냥 없는 셈 치고 가지고 계시면